안녕하세요. 현재 400개의 프랜차이즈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임사부 임정훈입니다. 아마 얼굴을 보시고 머리도 없고 좀 빈곤하게 생겨서 아, 거짓말하냐 이럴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400개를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손님이 길게 줄을 서며 맛집이라고 소문났는데 그 가게가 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직접 경험했던, 제가 매장을 운영하면서 망했던 사례를 가지고 한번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연희동이나 이런 데 지나가다 보면은 어릴 때 마음에 이 줄 서는 데를 보면서 와, 여기는 얼마나 부자일까, 하루에 하루에 뭐 500그릇 팔면 대체 얼마를 버는 거야 하는데, 근데 두 달 후면 막 사라지는 가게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네. 네네. 네네. 네네.
그때마다 왜 없어지는 걸까? 저는 이게 황금알을 낳는 거인데 그거가 왜 그런지 혹시 뭐 경험을 빗대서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제가 연희동을 예전에 일을 해봐서 어느 정도 경험해봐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었는데, 예를 들자면 제가 2017년도에 여의도에 있는 지하상가에 있는 덮밥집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지나가다 봤는데 정말 줄이 한 15m, 20m 가까이 줄이 서 있더라고요. 근데 보면서 아, 어떤 매장인가 싶어서 살짝 봤죠. 내부는 한 10평 정도 되는 매장이고요. 10평도 안 됐던 것 같아요. 테이블은 4개 있고 많이 앉아봐야 한 16명 정도 앉을 수 있는데 다 찼을 때 16명인 거잖아요. 이 작은 매장에 줄이 엄청나게 서 있었어요. 근데 저는 보고 무슨 생각이냐면, 야, 이거는 그냥 바로 적자구나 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아마 되게 궁금할 거예요. 근데 제가 왜 적자라고 생각을 했었냐면, 첫 번째로 여의도라는 공간은 식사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11시 반부터 보통 1시까지거든요. 그때까지 열심히 팔아야 하는데 그 작은 테이블 안에서 어떻게 객단가도 되게 낮은 덮밥을 팔면서 줄은 서 있지만 또 즉석 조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국밥 같은 경우는 주문하자마자 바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국물 떠서 바로 나오면 되는데, 즉석 덮밥 같은 경우는 다시 볶아야 돼요. 주문이 들어오면 메뉴가 다양하다 보니까 3명이 왔어요. 그럼 3개 다 다른 것을 시킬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메뉴를 조리하다 보니까 조리 시간이 길어지죠. 테이블은 작고 먹을 수 있는 사람은 한정돼 있고, 그러다 보니 줄은 설 수밖에 없고, 눈으로 봤을 때는 되게 잘 돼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은 완전히 속빈 강정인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즉석 조리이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지, 그냥 시간이 돌리니까 테이블이 턴이 안 되니까 매출은 안 오르지, 이런 문제점이 이제 발생하기 때문에 아, 안 되겠다. 그리고 이 상권은 지하철하고 멀기 때문에 저녁에는 안 될 거라는 저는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역시나 저녁에 한번 가봤어요. 갔더니 저녁에 정말 한 팀도 없더라고요. 점심에 줄 선 것만 보고, 여의도는 어딜 가도 줄 서 있는데 이 겉모습만 보면서 사람들이 잘 된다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그런 거에 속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아마 여기 이제 보시는 분들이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자영업자를 하고 있거나 자영업자를 해서 대박을 내고 싶은 사람도 있고, 아니면 호기심에 보고 있는 분들도 있을 텐데, 뭐 실패하지 않는 자영업을 하는 방법?
네네. 네네.
뭐 원칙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을까요? 뭐 몇 가지가 있으시다면 이 정도만 지켜도 그래도 평타는 친다.
네. 우선 첫 번째는 고정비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항상 사업을 할 때는 잘 될 걸 먼저 생각하고 시작을 하는데 그게 정말 어리석은 생각이더라고요. 저 역시도 사업을 했을 때 처음엔 잘 될 걸 생각하면서 세팅을 먼저 시작을 해놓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비용이 많이 들어갔었죠. 근데 정말 정반대로 하셔야 돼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가장 단순화시키고 가장 비용이 적게 들어가고 내가 직접 할 수 있는 것들, 만약에 잘 됐을 때는 직원을 쓰면 되지만 시작하기 전부터 직원을 뽑고 시작하는 것 자체가 고정비가 들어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메뉴 자체가 전문성이 있고 단순화된 메뉴가 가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덮밥이나 이런 것들은 즉석에서 요리를 해야 하는데 손님이 주문이 몰렸을 때는 계속 볶고 바로바로 즉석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게 아니라 전문성이 있는, 예를 들어 국밥이 됐던 아니면 뭐 냉면이 됐던 나 혼자서도 금방금방 만들어낼 수 있고 대량 조리가 가능한 형태로 하면 좀 더 단순하면서 일이 쉬워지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신선 제품들을 되도록이면 안 써야 돼요. 만약에 샐러드를 썼다 그러면 장사가 안 됐을 때는 이건 결국은 코스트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왜? 재고가 유통기한이 짧기 때문에 관리가 안 되거든요. 정말 장사가 잘 되지 않는 이상은 신선 제품은 되도록이면 쓰지 않아야 합니다.
대표님이 지금 프랜차이즈 1년 만에 몇 개 만드셨죠?
지금 현재 매장은 400개가 넘었고요. 브랜드로 따지면 600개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년 만에 그렇게 늘릴 수 있었던 게 어떻게 보면 지금 딱 그거를 극복한 국밥, 냉면 이런 종류들을 천재적으로 개발하신 거예요.
아, <laughs> 아니, 천재는 아닌데 어떻게 보면 시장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죠. 그리고 여기 시장에 대해서 좀 더 전문성 있게끔, 그리고 더 단순화시키고 고객 중심이 아니라 가맹 점주에 대한 마음으로서 이 점주들이 원하는 게 뭘까, 어떻게 하면 이분들이 쉽게 그리고 만약 실패하더라도 어려움이 없게끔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이런 이제 단순화된 냉면이나 국밥류를 이제 선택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 제가 만약 자영업자를 하거나 프랜차이즈를 한다고 했을 때 결국에는 뭐 시찰이라고 해야 되나?
네네.
많은 곳들을 방문하면서 이렇게 잘 되는 데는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볼 때 잘 되는 것만 보는 게 아니라 고정비가 얼마나 들겠구나, 직원이 얼마나 있구나, 그리고 얼마나 단순화되어 있는 제품이냐, 조리 시간이 얼마 안 걸리냐, 그리고 신선 제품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다 이제 뭐 전국을 돌아다닌다던가 그런 여행을 한번 다녀봐도 되게 식견이 높아지고 실패하지 않을 확률이 높아질 것 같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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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맞나요?
아마도 저희가 보면서 줄 서고 있는 현재 오래된 맛집들을 보면 대부분이 다 메뉴가 굉장히 단순할 거예요. 다양한 메뉴가 아니라 되게 단순화되면서 전문성 있는 이런 메뉴들이 대부분 줄 서 있거든요. 그래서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단순하면서, 단순하면 결국은 식자재가 턴이 빨리 돌아가겠죠. 그래서 계속 좋은 식자재를 쓰게 되면서 고객들은 맛있는 거 먹을 수밖에 없는 건 식자재가 좋은데 뭐 맛이 떨어질 수가 없는 거잖아요. 하지만 다양한 메뉴를 했을 때는 결국은 이런 문제점들이 노출이 되면서 재료 자체도 좋아지지 않고, 뭐 재료가 안 좋은데 맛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한번 보셔야 돼요. 줄 서 있는 집들은 대부분이 전문성이 있고 단순화된 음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릴게요. 지금 하시는 프랜차이즈가 뭐 샵인샵이라고 그래가지고 좀 생소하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지금 제가 만약 치킨집을 하고 있어요. 치킨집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냉면이라던가 국밥을 샵인샵으로 프랜차이즈 입점을 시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20평짜리 뭐 음식점을 하고 있으면 거기서 그 배달을 하는 거예요.
아, 네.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금 전문성 있게 얘기한다면, 얘는 샵인샵이라는 것은 이렇게 쉽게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샵 안에 뭐 샵이 들어가는 건데, 예를 들어서 주유소가 있잖아요. 주유소 안에 요즘은 편의점도 들어가 있잖아요. 뭐 세탁소가 들어간 데도 있고. 근데 그게 이제 샵인샵으로 보는데, 저희는 이제 OKMB라는 One Kitchen Multi Brand라는 미국에 원래 있는 이 아이템이에요.
너무 어려워요.
이런 주유소가 이렇게 샵인샵을 하면서 추가 매출을 올리게 됐습니다. 외식 시장도 현재 2년 전부터 이 샵인샵이 많이 적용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제가 자영업을 하고 있으면 이거 보통 얼마 정도 더 벌어갈 수 있죠?
보통 저희가 잘 되는 매장, 그러니까 평균으로 얘기하면 1000에서 2000 사이를 보고 들어갔고요. 추가 매출을요. 뭐 기물이나 추가 기기나 이런 것들을 거의 들어가지 않게끔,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게끔 만든 다음에 한 1000에서 월 매출 2천만 원 정도 보고 들어갔었는데, 잘 되는 매장 같은 경우는 카페에서 냉면을 파는데 거의 9천만 원 정도 파는 매장도 있고요. 그다음에
근데 지금 줄 서는 가게 왜 망하는지 꿀팁 하시다가 왜 갑자기 본인 홍보하시죠?
아, 그렇죠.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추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것도 저희 말고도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영업 꿀팁을 이제 알려주신 거죠.
네네.
그럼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있는데 지겨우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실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좀 말이 많았습니다. 혹시 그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댓글이나 아니면 저희 이메일 아니면 저희가 블로그를 따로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좀 더 디테일하게 많이 정리해놨으니까 그쪽에 방문하셔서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영업의 꿀팁을 전달해드리는 전도사 임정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전도사가 아니라 그냥 돈 벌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네. 아. <laughs>